마태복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언이 성취됨. 예수 그리스도의 게네시스 또는 출생 일 장 십팔 절로 인해 자기 백성을 구속하고 그들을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분 일 장 이십일 절, 시편 백삼십 편 팔 절이 이 세상에 오시게 되었다. 그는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셨다. 다윗 집안의 수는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에 일 장 십팔 절 그와 같은 일들을 능히 하실 수 있었다. 어떤 자연현상의 이끌림을 받아 유대인의 왕을 경배하기 위해 예루살렘까지 온 현인들, 즉 동방 박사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성경, 즉 미가 오 장 이 절에 근거하여 일러준 대로 베들레헴을 향하여 경배의 길을 떠난다. 비록 그들이 단지 별만을 바라보면서 왔다 할지라도 그들은 이미 그 왕권을 믿었다. 참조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 이는 역시 동방의 현인이었던 발람의 예언이다. 그렇지만 산헤드린은 언약 백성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로 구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장 사 절 그 경배의 길을 따르지 않았다. 유대인의 분봉왕 헤롯은 압제하는 바로의 역할을 하였다. 그가 베들레헴과 그 주변의 두 살 아래 어린 사내 아이를 모두 죽임으로써 새 언약의 장으로 유명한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이 성취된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 참조 마태복음 이 장 십칠 절. 새 모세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새 바로인 헤롯의 손아귀로부터 벗어나셨으며 하늘의 사자의 명령을 따라 애굽으로 옮기우셨다. 예수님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시지 않았던가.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뿐만 아니라 호세아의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이라는 예언 역시 성취되었던 것이다. 마태는 그의 동료 유대인들, 즉 교회의 그의 동료 구성원들에게 반드시 성취되어져야 할 성경의 예언이 예수님의 생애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는데 결코 싫증을 느끼지 않았다. 세리에게 긍휼을 베푸셨던 동일한 예수님은 역시 자기 백성과의 연대성 또는 일체감을 보여주기 원하시는 마지막 출애굽의 새 모세이시다. 신약의 엘리야, 낙타 털옷을 입은 엘리야, 세례 요한은 모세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보다 앞서서 온다. 말라기 사 장 오 절. 이 엘리야는 지도층, 즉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향해 임박한 심판을 설교한다. 그는 언약으로부터 떠난 그 지도층 인사들을 독사의 자식들, 이는 모세의 노래에서 추출한 것이다. 삼 장 칠 절 이하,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이하 이라고 책망하고 있다.
마태는 그의 독자들에게 만일 그 백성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요한이 경고했던 대로 모세의 유언이 성취될 것을 보여주고 있다. 마태복음서의 마지막에서 그 책의 전반부에서 지적했던 내용, 즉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유대인의 왕을 거절했다는 사실을 다시금 살펴보게 될 것이다. 예수님에 대한 이 칭호, 즉 유대인의 왕은 후반부에서 역시 나타나고 있다. 참조 이 장 이 절, 이십칠 장 이십구 절, 삼십칠 절, 사십이 절. 예루살렘은 이 왕을 거절함으로 인하여 멸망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심판의 메시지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을 통하여 그의 선구자 세례 요한이 말했던 것을 그대로 확증하신다. 자기 백성과 하나가 되심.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다. 이 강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중요하다. 그 이유는 그 백성들이 그 강을 건넘으로써 가나안에 들어갔기 때문이다. 그가 받으신 세례는 일종의 의의 성취, 즉 언약의 순종이다. 여느 죄인과 마찬가지로 그 역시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자기 백성과의 연대의식을 나타내 보이신다. 그러나 여호수아이신 이 예수님께서 물에서 나오셨을 때 그는 하나님의 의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부여하신 임무를 수행해 나아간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과 하나이시다. 일찍이 이스라엘은 광야로 부르심을 받지 않았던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넘어지고 많은 불평을 하지 않았던가. 출애굽기와 민수기에 기록된 역사를 생각하라. 이 하나님의 아들은 이제 이스라엘이 시험을 받았던 것 같이 시험을 받으신다. 언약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보냈던 것 같이 사단은 광야에서 그를 사십 일 동안 유혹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신명기서로부터 인용한 말씀 신명기 팔 장 삼 절, 육 장 십팔 절, 십삼 절을 가지고 세 차례 사단의 유혹에 대해 각각 답변하신다. 사단아 물러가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 베드로가 자신의 가는 길 앞에 서 있는 자, 즉 사단이요 대적, 대적자가 되었을 바로 그때 동일한 말씀으로 반응하셨다. 십육 장 이십삼 절. 새 출애굽. 구세주의 간절한 소원은 자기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는 것이다. 따라서 그는 완성된 출애굽을 이루시려 한다. 이 여호수아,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수아라는 이름의 아람어 표기어이다.
는 자기 백성을 안식으로 인도해 내실 것이다. 그가 자신의 첫 조력자들을 부르시고 나사렛을 떠나 일찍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의 소유였던 멸시받는 지역인 갈릴리 해변에 거하셨던 것은 바로 이러한 목적 때문이었다. 처음에 네 제자들의 직업은 어부였다. 야곱과 모세의 축복은 스불론과 납달리 및 배와 해변과 바다의 풍요로움 사이를 하나로 연결시켜 놓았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 신명기 삼십삼 장 십구 절. 예수님께서는 고기 잡는 어부들인 자신의 제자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변화시키셨다. 그런 후 세례 요한이 외쳤던 메시지와 비슷한 메시지를 외치시며 그의 설교를 시작하셨다. 사 장 십칠 절, 삼 장 이 절. 하나님의 왕국이 회당에서 선포되었다. 도처에서 병든 자들이 나음을 얻기 위하여 그에게로 나왔다. 그것은 곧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이었다. 나중에 마태는 병고침을 받은 실례들을 제시했으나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에 초점을 맞추어 나갔다. 오. 산상보훈 오 장 일 절로 칠 장 이십칠 절. 율법의 문자. 십계명은 시내산에서 선포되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 토라로부터 빠져나가기 위하여 갖은 수단을 사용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명목상 그것을 준수했을 뿐 실제에 있어서는 갖가지 부가적인 규례를 덧붙임으로써 율법의 권위를 약화시켜 버렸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게 했는데 그것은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다. 동시에 그들은 율법을 빠져나갈 구멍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러한 허점을 이용하여 계명들의 내용을 도외시하였다. 율법을 엄격히 준수하는 바리새인들의 토라는 외형적인 행위를 다스리는 형식적인 규례들을 수집해 놓은 것에 불과했다. 그것은 왕이신 그분의 뜻을 수행하기 위한 조건으로 전심의 사랑을 요구하시는 자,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영과는 관계가 없는 것이었다. 물론 형식적인 면에 있어서 사람들은 규례를 준수하며 살았다. 심지어 그 규례들의 요구들 이상을 준수하며 살았다. 그들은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쉐마로 알려진 기도문을 문설주에 못 박아 놓았다. 그리고 기도할 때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기도 본문이 들어있는 작은 상자를 그들의 머리에 팔에 붙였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왕국을 향하여 요구되는 진정한 은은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었다.
이 유대인들은 율법에 대한 형식적인 순종을 통하여 구원 얻기를 소망하고 있었다. 그 결과 그들은 율법의 종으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여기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배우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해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